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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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일러스트 플러스 인게임 전부 다 최악의 스킨. 아, 아 근데 나도 생각나는 거 하나 있긴 한데, 프로레슬러 나르. 아, 이거 모르시는 분들 좀 있을 거예요. 이게 나르 컨셉이랑도 좀 안 어울리고, 아 그리고 인게임도 그렇게 평가가 좋지 않은, 나르 all skin을 하고 싶어도 도저히 이걸 돈 주고 <laughs> 사고 싶지 않은 스킨. 기본 스킨이 더 예쁘다고 생각될 정도임. 컨셉은 나쁘지 않으나 디자인은 미니 나르도 메가 나르도의 기본 스킨이 훨씬 나은 것 같음. 이 컨셉도 사실 괜찮다라고 커버를 했는데 인게임도 그렇고 이거 캐릭터도 사실 별로 안 어울려요. 왜냐면은 이게 이 프로레슬러라는 이미지가 보면은 봐봐, 볼리베어 딱 어? 뭔가 덩치도 있고 나름 뭔가 제압하려고 하는 모습, 이거 문도 딱 근육질 빵빵에다가 땀냄새 날 것 같고 확실하게 그 에너지 넘치는 그 빵빵이 있단 말이야. 근데 나르, 아 뭐랄까 마스코트 정도. 그러니까 눈이 좀 뻘겋고 이빨만 날카로운 거지 사실 이 손톱깎이로밖에 보이지 않음. 그래서 이거는 이 점 삼인데 사실 일 점 오까지 줘도 되지 않을까. 여기서 일 점 오인 이유도 귀여워서 일 점 오인 거야. 난 그 정도로 주고 싶어요 저는. 정글 속 럼블. 어? 어 이거 의외네? 여러분들은 별론 것 같죠? 네, 별로입니다. 오백이십인 해적 럼블보다 훨씬 조잡하다. 예능감으로 승부를 보려고 해도 님 몸값이 너무 비싸시네요. 어 그래? 어 전 개인적으로 슈퍼갤럭시 럼블 나오기 전에 이게 일 타라고 생각했는데 시기가 좀 많이 지났나 보다. 도자기 다리우스. 아 이런 스킨이 있었어요? 다리우스랑 파란색은 약간 이질감이 드는 느낌. 하긴 여태까지 해왔던 이미지가 있는데 그게 쉽게 벗겨지겠어? 이게 만약에 빨간색이었다? 그리고 이게 눈빛이 조금만 이게 눈빛 빨갛고 이 머리카락 띠 빨간색에다가 뒤에 큰 호랑이 뭔가 있으면은 여기 또 마침 호랑이 있네. 이 호랑이는 파래도 돼. 왜냐면은 이 파래더라도 이 녀석이 여태까지 해온 빨간색 이미지랑 파란색이랑 해가지고 뭔가 살짝 색깔 놀이가 되는데, 아 이 친구가 파란 건 조금. 자 다음. 아이고, 야 이건 설명도 없네. 그냥 이. <laughs> 이거 이인 것도 내가 봤을 때 리븐이 여태까지 해왔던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약간 그 있잖아, 이 쫄쫄이 옷 좋아하시는 분들, 어 그분들이 그래도 이까지 주고 애정이 있으신 분들이 이 정도 준 거 아닌가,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내가 생각했던 스킨이 이건데 마법공학 신지드. 이거는 사실 크로마라고 하기가 좀 그렇게도 뭐한 그런 스킨이에요. 저는 그 자크 중에 보라색깔 자크도 좀 비슷비슷하다고 생각드는데 일러스트 일 점 오, 인게임 외형 일, 스킬 임팩트 일, 타격감 영, 타격감 영. 어딜 봐서 마공학인. 하, 그러네. 이게 마법공학이란 시리즈가 이미 있기 때문에 살아남기 힘들지 신지드가. 바다사냥꾼 아트로스. 아 이것도 똥냄새난 <laughs> 스킨, 개쓰레기 스킨. 아랫도리 묵직한 거 빼고는 메리트. 아 진짜 왜 이런 핵심 포인트를 보는 거야. 어. 발파 실패. <laughs> 아, 이게 예전에는 별 생각이 없었는데 이 이미지를 좀 보니까 아, 좀 왜 그런지 알 것 같다. 사실 지금 보니까 이 스킨 낀 사람을 본 적도 없어요. 음. 눈깔이 왜 이래, 징그러워, 갈아버려야겠다. 아이고. 와, 초기 이미지가 이랬어? 아이고, 눈깔 봐라. 아니야, 기본 스킨이 나은데 진짜로? 아니 약간 티모는 죽을 때 귀엽기라도 하지 요거는 좀 흉측해. 아니 눈깔도 지금 위아래로 이미 갔어. 이거 확실히 조금 스킨 디자인이며 그 다음에 약간 컨셉이면 뭔가 조금 안 맞지 않나. 어? 어? 이건 의외인데요? 이거, 이거 좀 잘 나왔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쓰는 사람도 많이 보였는데. 남자 옷의 가슴골 개 같은. 아, 아. <laughs> 아, 오케이. 아, 예. 이천이십사 년 기준 최악의 스킨 정글편 약탈자 녹턴. 어, 이거 나름 희귀 스킨 아닌가? 과거 브이유 전에는 일러스트 인게임 둘 다 멋있었는데 업데이트 이후 둘 다 병신이 되어버렸다. 안 사는 거 추천. 어, 생각보다 평가가 그렇게 좋진 않네요. 리신. 야, 이거는 게다가 천삼백오십 알피야? 뭐야, 설명이 없는데요? 아니요, 설명도 없이 그냥 왜인지 아는 그런 느낌이야? 근데 이것만 보면은 리신 느낌이라기보다는 좀 다른 챔피언 같은 느낌? 뭐랄까, 다른 챔피언이라고 해도 이해할 것 같은 그런 스킨이랄까? 에프피에스 리신. 어? 이거 왜? 이거 나름 멋있는데? 파워레인저 쓰레기요? 이게 이유야? 이게 어, 좀 괜찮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평가가 저조하네요. 다음 아이오니아 마스터이. 어? 이 점 사밖에 안 돼요? 어? 이거 나름 마이 전설 스킨 나오기 전에 근본 스킨이었는데? 약간 근본 스킨들이 조금씩 떨어지는 느낌이지 않나 평가가. 리메이크 이후에 인게임이 거지가 돼버린. 아! 예전이 좋았지만 지금은 좀 안 좋은가 보구나. 다음 달빛 수호자 카직스. 야, 이거 카직스였어? 이거 레넥톤 아니에요? 아니 나서스 같기도 하고. 이거 약간 이거 손 갈취가 약간 뭐 날아갈 것 같이 생겼는데 이거 뭐 조금 뭐 내가 아는 카직스는 렝가와 존어만 전투 끝에 서로를 잡아먹으려는 건데 이 카직스는 컨셉 자체도 모르겠고 갑자기 헤테타를 카직스에게 왜 붙였는지 모르겠다. 좀 이해가 가는 그런 느낌이네요. 별수호자 탈리아. 어? 평점이 이렇게 낮아요? 어, 이것도 쓰는 사람 은근 많은데 뭐지? 와, 저, 아니 이게 이유야? 탐켄치도. 아야, 외모적으로의 비판이 좀 많은데 게임은 되게 임팩트도 화려하고 좋은 편인데 어, 조금 호불호가 갈리나 봅니다. 어, 난 괜찮다고 보는데. 별수호자 또 별수호자야? 아, 근데 에코는 사실 투르 다마게 에코를 제외한 나머지는 조금 애매하긴 해. 어, 똥싼 바지. 씨. 아, 바지가 좀 많이 펑퍼짐하긴 해. 에코도 사실 이거 입으면서 에이 싫어 안 입을 거야 약간 이러지 않았을까. 약간 돈을 쥐어주니까 나름의 표주가 나온 거지. 원딜편입니다. 괴물사냥꾼 드레이븐. 이런 스킨이 있었나요? 평점 이 점이네요. 사실 저도 이 스킨 있는 건 처음 보는데 군대 입대했을 때 나왔나? 귀한 모션도 없고 딱히. 아, 스킨 평가 나름 세 보이지만 구매 가치는 비추천이다. 아, 진짜 세 보이기만 한 거라고. 그냥 그게 끝이라고. 아, 뭔데 일러스트 자체는 되게 컨셉 자체 되게 잘 나왔어요. 강한, 강인함도 그렇고 드레이븐의 컨셉도 그렇고 잘 나온 편인 것 같은데 어, 평가가 저조합니다. 타격대 용사 루시안. 아, 이거는 확실히 분위기가 생각보다 아쉬웠던 게 어... 뭐 무슨 컨셉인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루시안이라는 게 뭔가 악행을 잘 정리하면서 이렇게 정화하는 느낌이 강한데 어 뭐 느낌은 비슷하게 같다만 컨셉과 어울리냐라고 하면은 갑자기 색깔이 완전 바뀐 느낌이랄까? 분위기가 완전 바뀐 느낌? 좀 아쉬운 느낌이 있습니다. 메르시 코스프레한 루시안. 오버워치로 넘어갔네. 똥파리. 야! 그래도 천사백오십 알피인데 약탈자 십일. 어? 이 스킨도 나름 겨울동화 시리즈 나오기 전까지는 근본이었던 스킨인 걸로 알고 있는데. 김혜수 일러 어깨뽕이 취하고 갑옷에 두 번 취해서 구매했지만 생각보다 인게임은 별로였다. 할인 가격에 구매해본다면 생각해보겠지만 글쎄 전체적으로 색감도 굉장히 칙칙함. 아, 자 다음 달빛 여왕. 어? 이 점 사라고요? 어, 이거 되게 쓰는 사람은 많이 봤는데 어, 평점이 되게 안 좋네요. 아! 에이치 온라인 뭐 어? 별수호자 닐라가 이 점 일이에요? 어, 이거 닐라 스킨 이거만 있지 않나? 유튜브 별수호자 닐라 자동 연관 검색어 별수호자 닐라 겨드랑이. 아! 겨드랑이 패티시 있는 분들 사세요. 아, 그게 또 이렇게 연관되는구나. 아, 전혀 그쪽이라기보다는 그냥 스킨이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괜찮을 줄 알았는데 뭐, 뭐 그렇다네요. 예. 서포 우아한 불사조 세라핀 이 점 일. 아, 어 나름 잘 나왔다 생각했는데 이때도 내가 알기로는 그쪽 풍이 좀 많이 난다 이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 점 일인 건가? 아니 오백이십 알피 특공대 럭스 이 점 이. 사실 이거 스킨을 낀 사람들은 저는 본 적이 없긴 해요. 어. 그 몇 있어. 그 끼면 안 되는 스킨들 어, 몇 있어. 근데 댓글도 없어가지고 이거 좀 더 참고해가지고 이쪽으로 넘어가서 더 볼게요. 서폿으로 볼만한 거 노틸러스? 파괴의 신 노틸러스 이 점 육. 와, 근데 이게 저는 이제 서폿 유저다 보니까 스킨이 다 있거든요. 근데 이거 낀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리고 외형도 그렇게 이쁘진 않고 게다가 특별히 바뀌는 게 없어요. 이게 스킨 가격이 칠백오십 알피인데 크로마로 썼었으면은 썼을 느낌 정도? 좀 아쉬운 느낌이 있다. 자, 다음 서폿으로 자주 쓰는 좀 대표적인 친구들로 가져올게요. 소라카? 자, 소라카 기본 스킨이 이 점 사인데 평가가 제일 저조한 스킨으로 좀 보자. 나무요정 소라카 오백이십 알피인데 평점이 이 점 육이네요. 근데 이 점 육 정도면은 괜찮은 편이긴 해. 근데 이것도 보면은 딱 크로마 느낌 정도다. 특별하게 변하는 건 없는데 가격이 좀 센 느낌. 그때 당시는 근데 특별하게 뭐 이렇게 바꾸는 느낌이 많이 안 살려져가지고 이 정도면 뭐 그래도 양호한 편이네. 이 점 육이면. 또 누가 있을까? 블리츠 크랭크 한 개 돌파 블리츠 크랭크 천삼백오십 알피에 구매할 수 있고요. 아, 근데 이거는 생각보다 평점이 되게 안 좋네요. 이거 그래도 쓰는 사람 좀 있는데 외형도 나쁘지 않아. 컨셉은 뭐, 예, 뭐 그런데 한번 볼까 댓글 좀? <laughs> 그렌라가님. 어, 그렌라가 좀 느낌 있네. 자, 다음 쓰레쉬도 한번 볼까? 쓰레쉬. 쓰레쉬는 저번에 한번 봤는데 야, 해방된 쓰레쉬 이 점 오 입수 방법 칠백오십 알피. 아, 이게 참 안타까운 스킨이에요. 사실 인간 버전의 쓰레쉬를 그리워하는 사람들은 많았거든요. 왜냐면 성공작이 영혼의 꽃 쓰레쉬가 있는데 야, 이거는 좀 많이 안 좋게 됐지. 근데 이게 안 좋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일러스트는 괜찮은데 인게임 보면은 아, 이게 좀 아, 이게 흐느끼는 게 좀 아쉬웠어요. 그래서 이거 쓰는 사람도 거의 없고, 조금 덧붙여 말하자면은 기본 스킨이 더 구매 가치가 있는 스킨같이 보인다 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알리스타? 어디 알리스타도 뭐 기본적으로 스킨 높, 그 기대치가 다 높네. 뭐 알리스타 넘겨도 될 것 같고 뭐 그렇게 뭐 안 좋아 보이는 스킨은 없네요. 유미 궁금하다. 마녀 유미 천삼백오십 알피로 구매할 수 있고요. 한정판이라고 합니다. 근데 유미는 보통 기-, 고양이라서 평점이 높을 줄 알았는데 이 점 팔이면 제일 저조한 평가를 보여주네요. 야, 하긴 귀여운 얼굴에다가 갑자기 호박머리 딱 씌우고, 아니 이게 뭐 잠깐이면은 여보 귀여워 이러는데 계속 하루 종일 씌우고 있으면은 어? 좀 그렇긴 하지. 아, 레오나 봐달라고? 맞네. 자, 레오나. 수호자 레오나. 어? 아, 근데 이건 좀 의외다. 수호자 레오나는 나쁘지 않은 느낌으로 썼었거든요. 저도 예전에는 많이 썼던 스킨인데 칠백오십 알피 한정판으로 이제 구매할 수 있고요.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생겼었어? 아니 뭐 어, 이렇게 생겼었었나 이거? 어? 아, 내가 낀 게 발키리 레오나였구나. 아, 전 그럼 이거 스킨 껴본 적이 없어요. 어, 전 이거 스킨 껴본 적이 없는데, 아, 아이고, 뭐 이유를 알 것 같은 느낌인데. 어? 나미 한번 볼까? 나미 기본 스킨이 삼 점 일인데 강해정령 나미가 평점이 진짜 안 좋네요. 야, 나 이거 애용했던 스킨이었는데 이거는 생각보다 인게임도 그러려니 하고 뭔가 강해정령 나미 일러스트가 좀 괜찮게 나온 편이긴 한데 뭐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만은 않나 봐요. 그래서 사실 지금 나오는 스킨들에 비하면은 이해는 가. 현재 나오는 스킨들 보면은 마녀 나미, 어? 뭐랄까 딱 봐도 뭔가 많이 변한 그런 느낌을 살려줘야지 사람들이 산다. 봐봐, 나미가 점점 인간화가 되고 임팩트가 확실해지고 그리고 이뻐지니까 사람들이 평점이 올라간다. 이게 기준치지 않을까 싶네요. 예. 이천이십사 년 기준 최악의 스킨 미드편입니다. 신화 창조자 갈리오. 아, 근데 신화 시리즈는 왜 이렇게 평가가 안 좋은 것들이 많아? 약간 풍이 약간 그 나라 풍 나가지고 뭐 얘기가 있는데 저는 이 스킨 잘 나왔다 생각하거든요. 이번 스킨은 보면 평점이 뭐 최악 정도도 아니야. 천삼백오십 알피 정도에 좀 괜찮게 나왔다고 생각하고, 신화 창조자 이렐리아도 옆에 있는 모습까지 평가 좀 볼까? 궁 쓰면 원범위 표시색이 빨간색으로 뜸. 우리 편 애들이 도망가면. 아, 적 때문이 아니라 아군을 위해서 스킨을 안 끼는 거였어? 그냥 양념치킨 느낌 난다고. 내가 약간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좀 관대한가 봐. 자, 다음 신드라. 다이아몬드 퀸 신드라 칠백오십 알피인데 일 점 육. 와, 일 점 육이면 이거 기본 스킨보다 평점 낮은 거 아니야? 야, 기본 스킨이 삼 점 이인데 <laughs> 아씨, all skin 하고 싶어서 샀는데 사고 한 번도 안 씀. 지금 청약철회 할 수 있음. 그냥 쓰레기. 아, 근데 이 신드라의 매력을 좀 많이 감추긴 했어. 약간 좀 모양새가 뽐내지 못하는 부분이 많지 않았나, 그게 좀 아쉽네요. 다음 램프의 요정 말자하 오백이십 알피인데 이 점 이. 야, 오백이십 알피에 이 점 이면은 이건 심각한 수준인데? 근데 컨셉이랑 분위기는 좀 잘 나왔는데 일러스트랑 그 다음에 인게임을 좀 더 키우면은 되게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다 좋은데 인게임에서 팔뚝이 나무 토막 같음. 제발 비주얼 업데이트 좀. 봐봐, 이게 업데이트를 안 해서 그렇지 컨셉은 괜찮다니까? 알록달록 해커 아크샨. 에? 스킨 이름이 알록달록 해커 아크샨이라고? 에이, 이런 이름이 어딨어. 어? 이왜 진? 아, 진짜네? 기본 스킨만도 못하. <laughs> 아, 그래요? 아, 나, 아, 그런가? 그런 생각 전혀 안 들었는데? 베트남 개땡 같음. 아, 다음 초능력 특공대 제드 천삼백오십 알피고요. 이 점 사입니다. 이 스킨 끼는 사람도 좀 많이 못 봤는데 보통 제드 스킨 끼는 사람들 보면은 은빛검 제드나 아니면은 그 전설 스킨 있죠? 그런 걸 좀 많이 끼던데 또 제드 스킨 뭐 있더라? 기억나는 게 많이 없어가지고. 야, 제드는 스킨 이쁜 거 진짜 많아. 프레스티지 제드도 잘 나왔고 연미복 제드도 되게 잘 나온 편이라 평가 좋은 게 진짜 많네. 일러는 마스터인데 인게임은 쇤이라고. 아, 그러네. 아, 눈깔이 많아가지고 마이같이 보이긴 하는데 인게임은 쇤이 레전드네. 마이가 표창과 그림자를 쓰네. 마이 닌자 버전. 평가가 그렇게 좋진 않네요, 확실히. 심해 카사딘 오백이십 알피인데 일 점 팔이네요. 평가가 많이 저조하네. 사실 이 스킨은 그냥 뭐 말 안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심해로 오세요. 브론즈 여행을 할 때 필수 스킨. 어, 뭐야? 또 카사딘이야? 인간 시절의 카사딘 오백이십 알피. 어? 평가가 되게 안 좋네. 약간 그 해방된 쓰레쉬도 가격은 괜찮은데 평가가 진짜 안 좋거든요? 약간 동족 냄새가 나네. 인간 시절에 벌어지... <laughs> 아야, 말을 왜 또 그렇게 해. 아니, 이거 마스크 써서 이렇게 이게 어 좀 이게 이게 좀 꾸미면 돼, 이놈들아. 어? 다음 사이렌 카시오페아 오백이십 알피고요. 이 스킨 이름이 사이렌 카시오페아구나. 그 몇몇 장인분들이 이 스킨으로 게임 많이 하던데 약간 크로마 느낌 나가지고 장인 느낌도 좀 나고 약간 다른 느낌이 있어서 좀 끼는 것 같던데. 어, 그래? 삭제된 글입니다. <laughs> 아니, 얼마나 심한 말을 했길래. 아, 야, 궁금해. 무슨 말을 한 거야? 무슨 말을 했길래 삭제가 됐냐고. 사이렌 카시오페아. 아! 아씨, 이런 뜻이었어? 우주그루브 트페 천삼백오십 알피고요. 이 점 일이네요. 번개맨. 번개맨이라고 그 이제 지금도 열심히 활동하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예, 많이 닮았죠. 아틀란티스 피즈 오백이십 알피인데 이 점 삼이네요. 오백이십 알피 쪽이 확실히 평가가 저조하긴 하네. 사실 생각을 해봐. 우리가 세 개 스킨을 합쳐가지고 아틀란티스 피즈 짠 나왔다고 해서 이야, 피즈 가지고 싶었는데 이런 느낌은 없잖아. 거의 재료용으로 쓰거나 아, 이게 나오다니 막 이런 용도죠 거의. 피즈 거의 안 하는데 이거 칠십 퍼센트 세일해서 백오십 알피라서 샀다. 나쁘진 않은. 기본 스킨이랑 큰 차이는 없지만 알피 콩고물 묻힐 티는 낼 수 있음. 그래도 여태까지 쓴 것 중에 착해, 제일 착해. 다음은 일러스트도 최고, 인게임에서도 섹시한 최고의 스킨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야, 그래도 야, 이거 잘 찍어주셨다, 그죠? 아, 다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